환승입니다.
갑자기 나온 제 목소리에 놀라셨죠? 아무래도 여기 나오는 음악들이 유튜브 저작권에 침해될 것 같아서 그냥 모든 소리를 죽이고 <laughs> 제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어요. 전체적인 분위기는 정말 미국에 온 듯한 집으로 느껴졌고 손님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.
누가 구두 신고 이렇게 이쁘게 하고 그래.
홍대 처음 오랜만이잖아요. 얼마만인데요.
나 너무 너무 외로웠어요.
서울 나들이 맨날 괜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넓네요, 테이블이.
너무 이쁘게 하고 온 거 아니야?
서울 나들이라고 내가 몇 번 말했지?
나 또 서울 아들인데.
내가 계속 캐시티에 처박혀 있다가 <laughs> 일산에 처박혀 있다가 이렇게 오는 게 어때? 몰라.
여기요.
아, 뭐예요?
딸기잼 여기 이렇게 고르면 돼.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게 제일
하나씩 시켜요? 양이 많지 않아요?
아니요.
아니에요?
콤보 아니 세트로 두 개 주세요. 네.
콤보 세트로 두 개요?
네.
네.
제가 할게요.
음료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네.
우유는 따뜻한 거, 차가운 거 선택 가능하신데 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, 저 차가운 거요.
차가운 걸로요?
우유 뭐요?
아니요, 전 주스인데요.
아, 주세요, 죄송해요.
26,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아니, 자기 거 글러놓고 자기 거 글러놓고서 남의 거는 지금 멀리 있는 게 보여요. 이상해요, 구도가.
그럼 몇 분으로 올라가요?
응?
몇 분으로 올라가요?
모르겠어요. 왜냐면 어때요? 그냥 딱 뭐 좋다 말다 할 거야.
영상 들어봐요.
이런 거 삼각대 다음에 꼭 셀카 좀 갖고 와가지고 얼굴 때려버려야 되는.
삼각대 준비해요, 다음부터. 아니 왜 거기 있어?
서울 사람 아닌데. 우리 서울 사람 아닌데.
미세먼지가 있나?
쌤 근데 그 신발 혹시 세버 가셨을 때 신었던 그 신발 아, 버렸어요?
아, 그거는 앞에 갈아서 버렸어요.
<laughs> 아, 굉장히 취향이 확고하네요.
샀는데 예, 그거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저도 그건 줄 알았어요.
네, 별다른 게 없다며 언니가.
<laughs>
혼자 오면 안 돼요? 저 왜 불렀어요 오늘? 아, 귀엽다.
그렇군요.
안 나오면 되는, 아니 들어가지 않으면 되지 않나요?
저 안 나와도 밑에만 나와요.
그 동영상도 자를 수 없어. 한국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.
뭐예요? 1번. 안녕하세요. 저희 그 일반 펄 그 사이즈가 전주 이거 보바 이거예요?
네, 보바.
아, 그러면 3번으로 하면은 보바로 크림 들어간 걸로 두 개 주세요.
보바에 크림 들어간 거 두 잔 맞으시죠?
네. 네, 이걸 먹을래요?
아니요? 큰 게.
이게 낫죠? 네.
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1번이 둘 다 믹스가 된 거고 3번이 둘째
네, 네.
그거 좀.
하단에 주문번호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생각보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줄 서서 기다리는 것보다 주문하고 기다리는 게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. 블랙타이거 슈가에서는 꼭 음료를 받아서 여기에서 인증샷을 찍어주는 게 필수 코스라고 해요. 잘 섞일 수 있게 무조건 위아래로 계속 흔들어줍니다.
아닌가 봐. 진짜 꽃인가? 어, 진짜 꽃이야. 너무 예쁘다. 진짜 꽃이야. 예쁘다. 응. 저쪽에 이제 좀 여기 1층에 Ryse 호텔이요. 호텔이에요. 이게 메리어트 계열이래요. 다리를 넓혀서 앉아. 뭐 괜찮아, 괜찮아. 뭐 마실래요? 저쪽 가서 주문해야 돼.
제지 안 당했어요?
아니, 안 당했어요. 아니, 안 당했어요. 어, 깜짝이야. 왜? 걸렸어? 빵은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고. 어. 아, 뭐 여기 있어요. 어디지? 어, 커피. 엄청 난 이건지 몰랐어.
징그러워.
<laughs>
뒤가 뭐야?
이거를
집에서 찍으면 안 돼요?
집에서 안 찍을 것 같아서.
뭔가 찌릿한 게 있어. 씹는 거야? 응.
배터리가 없어서 끝까지 못 찍었지만 그래도 나름 꽤 괜찮은 hot place를 잘 골라 다녔던 날이에요. 그리고 브이로그는 처음이지만 앞으로 조금 더 자주 찍어보려고요. 그럼 여기서 인사할게요. 안녕!